By turning on and off, they controlling everything and you go control.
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 이제 씨씨티비가 돼 있어 가지고 언제 어느 때에 그 관리자가 밖에 있어도 이 상황을 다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And you see all those like monitors on top, so even though you're not here physically, you can monitor.
네. 네. 이곳이 그 저희들 회사에서는 제일 중요한 곳입니다.
Uh, you see that the
네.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so they
어,
wild
이게 씨앗인가?
We we
씨앗 저거. 여기서 크는 거야.
and then you see they they are all those monitors from the wild ginseng for
지금 이 산삼 배양거는 그 저희들이 그, 그 식물을 복제를 하는데 원래 주어진 산삼이 주, 좋지 않으면 여기 복제한 제품들이 다 안 좋을 거 아닙니까?
the clone cloning them
그래서 저희들이 원래 산삼을 선택을 할 때는 한 뿌리만 하는 게 아니고 약 오십 뿌리 산삼을 선택을 합니다. 요 오십 뿌리 중에서 가장 우수한
So they actually buy
함량을 가진 산삼을 저희들이 선택을 해서 그거를 조직을 배양합니다.
expensive wild ginseng. They like take the disease effect, and then when they when they select they they clone them exactly the same
처음에 할 때는 그 줄기세포, 즉 캘러스에서, 캘러스 상태에서 우리가 원하는 그 뿌리, 산삼인 경우에는 뿌리의 사포닌 함량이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그 줄기세포, 캘러스에서 저희들이 뿌리만 유도해냅니다.
yeah. So the roots
왜냐하면 요 뿌리 속에 사포닌이 제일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the come from
그럼 여기 보시면은 번호들이 여러 번호가 있는데 이거는 그 각 산삼마다, 각 산삼마다 조직 배양을 다 해놓은 겁니다.
are useful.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여기 하얀 게 있는데 여기서 조금 노화되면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가, 뛰어갑니다.
They started in
노란색이 되게 나면 다시 요거를 여기 페트리디시에다가 다시 심어서 이 라인을 유지를 하는 겁니다.
and then the the so when they uh, mature, then they plant it.
네. 그래서 여기서 주어진 산삼 배양근을 잘라가지고, 어, 들어가면 요 밑에 뭐냐 요렇게 들어갑니다.
They
작게.
Yeah,
요거를 키우면,
they they and they root
mm, you scored.
요거 키우면 요렇게 가득 차거든요. 요렇게 키워서 야를 잘게 잘라가지고 작은 세포에서 이제 밖에 대량 생성 바로 반응이 들어갑니다. 그럼 저희들이 산삼을 한 뿌리 선택을 해서 캘러스에서 줄기세포를 유-, 구정을 유도해서 요 과정까지 오는 데가 약 한 이 년 걸립니다.
오.
어. 그래서 요 과정에서 이제 잘게 잘라가 밖에 나가면 우리가 원하는 대량 생산이 됩니다.
Tree that when you from the wild ginseng, those the molecules growing make it like yeah, before they
그러면 이제 어떤 분들은 그 산삼을 그 잎, 줄기, 뿌리 다 있는 산삼하고 야하고의 어떤 비교를 상당히 많이 하는데, 어떤 분들은 자연 상태의 산삼은 어떤 기를 받아서 좋다 라고 했는데, 저희 이제 박사님이라든지 과학 쪽에 있는 사람들은 철두철미하게 과학적으로 증명합니다.
Mm.
그래서 자연 상태에 있는 삼이나 여기에 제-, 배양한 이 산삼은 거의 똑같습니다. 이거는 저희들이 같다고 했는 게 아니고 과학적 데이터, 예를 들면 에이치피엘씨 분석이라든지 그거로서 증명되어 있는 겁니다.
So twenty-three thirteen.
네. 어, 조금 전에 저 안에서 저희들이 이제 물통으로서 저기는 이제 시드를 만드는 곳입니다. 가장 우수한 시드를 만드는 곳입니다. 그 우수한 시드를 저희들이 이제 다시 선별을 해가지고, 저희들 선별이라 하는 것은 육안이라든지 이렇게 선별하는 게 아니고 저희들이 이제 그 에이치피엘씨라고 하는 분석기가 있습니다. 그 분석을 찍어서 사포닌 함량이 가장 높은 것을 선택을 해가지고 요 탱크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작은 탱크는 뭐냐면 마찬가지 이 시드를 그 키우는, 양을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 보시면 여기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이렇게 크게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는 조금 더 컸습니다.
오,
예.
많아졌네.
예. 그러면 이제 여기에 들어가면은, 여기 시드 배양인데 여기 들어가면은 저희들이 보통 한 삼십 일 정도 키우면 우리가 원하는 크기가 돼줍니다. 그러면 요 위에 게 더 못하고 안에는 믹서기 있던 칼날이 있습니다. 믹서기 칼날을 가지고 야를 자릅니다. 어느 정도 큰 산삼 배양근을 자르면 세포수가 많이 늘어날 거지 않습니까? 이 늘어난 세포수를 자동으로 이 큰 탱크에 옮깁니다. 그러면 이 탱크에 들어가는 순간, 어, 사십오 일에서 육십 일 사이에 우리가 원하는 크기가 돼가지고 생산을 합니다. 그럼 이 같은 과정은 이 들어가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마지막 여기서 수확할 때만 사람이 들어가고 모든 거는 전 자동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농약이라든지 미생물 이런 건 오염될 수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 자랐어요.
예, 요 탱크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약 한 이 주 정도 좀 더 있으면은 수확을 합니다.
다 자란 거야. 오, 이거는 움직이질 않네.
네.
조금 아까 잠그시더라고요.
이, 예.
여기서 가만히 있네.
이 양이 어마어마하겠네요.
예, 요 큰 탱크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이제 그 일주일에 두 대가 수확됩니다. 요 탱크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 삼백오십, 삼백에서 한 삼백오십 킬로그램, 많이 나올 때는 한 사백 킬로그램 정도 생산되고, 또 뒤에 조금 작은 탱크 같은 경우는 약 이백오십 킬로그램에서 삼백 킬로그램. 그 주에 저희들이 약 한 칠백에서 한 칠백 정도, 육백에서 육백오십, 칠백 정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예.
처음에 저희들 할 때도 앞에 일 공장에서 그 생물 반응기 세워진 거로 했습니다. 근데 이제 시작하고 나서 대기업 쪽에서 생산 물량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걸 증축을 했는데, 이제 앞에서 세워져 있는 것보다는 눕혀져 있는 게 효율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어,
위에 거는 고정되어 있어가 저희들이 이제 그 공기로서 순환을 시켜주는데, 야 같은 경우는 당연히 공기로 순환시켜주지만도 야를 앞뒤로 흔들어 가지고 그 많이 그, 그 괴줄 수가 있습니다.
음,
흔들어 가지고 액이 골고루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요거는 이제 들어간 지 일주일 내외 됐을 때 요 상태입니다.
아, 세상에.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그 들어간 야, 그 시에서 이제 가지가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요 정도 되면은 이제 한 이 주에서 한 삼 주 되면 요렇게 가지가 나옵니다.
아,
그리고 가지가 나오면 이제 급속도로 크기 시작하는 겁니다.
두, 두,
가지 얼마 안 돼가지고 가지가 나오지 않는 상태고, 요 가지가 나와서 이제 지금 요 같은 경우는
어, 나와요. 많이 나와요.
이 주 정도 있으면, 이 주 정도 있으면 수확을 합니다. 예.
아, 많이 나왔네.
예. 그렇게는 보여드렸는데, 아까 전에 이야기했듯이 저희들이 이게 왜 대기업 쪽에서 저희 제품만, 그, 저희, 저희가 납품할 수 있냐면, 여기 보시면 이제 아까 보신 생채가 백 킬로그램가 생산되면, 백 킬로그램의 생채가 생산되면 얘를 건조를 시켜버리면 칠 킬로그램가 나옵니다. 수율이. 백 킬로그램를 시켰을 때는 칠 킬로그램가 나오는데, 이 칠 킬로그램를 가지고 저희들이 추출 농축해가 우리가 원하는 사포닌을 뽑으려고 하면 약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 이 백 킬로그램가 들어가면 우리가 원하는 사포닌, 어, 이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얼마 전에 소백산에서 산, 자연상태 산삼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몇 억 주고 지금 경매에 들어갔다는데, 우리가 자연 상태의 산삼을 건조를 시켜버리면 팔 그램이 나옵니다. 이 팔 그램이 나오는데, 이 자연 상태의 그 팔 그램 나오는 거를 추출 농축해버리면 우리가 원하는 주요 사포닌 이 그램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어, 억 단위의 자연 상태의 삼이 약 일억 정도 한다면, 저희들은 그 사백만 원짜리의 액기스에는 이 그램이 아니고 백이십 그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그 산삼 배양근이 굉장히 저렴하다 하는 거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건조물을 보여드릴 텐데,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백 킬로그램의 건조, 어, 생채가 들어가면 칠 킬로그램의 건조물이 나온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한번 보시면은 아, 요거예요. 예. 이게 이게 저희들 이제 건조물인데 요 하나에 이제 사 킬로그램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아.
여기 사 킬로그램 같으면 뭐 저희들 대충 가격으로 이야기하자면 뭐 킬로당 한 백만 원 잡는다 하면 요 하나에 거의 사백만 원.
It's four million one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는 요 하나에 사오백만 원 되거든요.
four million one of
그 이런 거를 그 보통 대기업에서 가져가면은 많이 가져갈 때는 오십 킬로그램 가져갑니다. 오십 킬로그램 가져가려면 생채로 말하려면 어마어마하게 가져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우리 회사 제품 지금 가져갈 수밖에 없는 게 공급할 수 있는 양 자체가 저희 회사밖에 없습니다.
they buy
그래서 대기업에서 산삼 배양을 만든다 하면은 거의 대부분 저희 회사 제품을 가져갔습니다.
오.
most major.
네.